속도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는 이천이십일 년 현대 N 페스티벌 칠 라운드, 팔 라운드 그 마지막 경기가 펼쳐지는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 이렇게 왔습니다. 라이선스 신청을 하고 레드불 하나 챙겨서 제 피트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날씨가 맑고 좋아서 지금 아침 이슬로 트랙이 살짝 촉촉해져 있지만은 곧 트랙도 건조하게 마를 것 같아요. 오케이, 들어갔다 옵니다. 오호. <laughs> 좋아, 그래. 이렇게 쥐가 날아가야지.
문제 있어요?
응?
문제 있어요? 차 시키려고?
네, 없어요. 그냥 아, 트랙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달려야 되는지 몰라가지고.
응.
그럼 지금 들어가요 그냥.
오케이, 들어간다. 우후! 아, 일단 라바콘도 하나 해먹었고 코스인 불량 조사를 한다고 그러네요. <laughs> 제가 뭔가 좀 들어갈 때 뒷바퀴를 에... 고민할 거리가 참 많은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암 경기 경험이 없을 때 이거를 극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? 바로 <laughs> 데이터 분석을 하는 겁니다. 비싼 logger 샀지 않습니까? 이거 써먹어야지. 이 logger를 가지고 N 페스티벌에서는 이렇게 시간 시간에 선수들이 희망하는 선수들에 한해서 데이터 logger 교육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처참한 주행이었었는데 구력이 안 돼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일이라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logger 교육을 받았고 선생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도움이 좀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어차피 제가 지금 가장 뒷글이 돼요. 열다섯 명 중에 십오 등입니다. 일단은 내일 경기가 있으니까 내일 경기를 조금 더 재미있게 치르기 위해서 이 영암 경기장을 제 몸에 익히는 시간을 좀 마련할 생각이에요. 아, 그러려면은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마치고 돌아와야 됩니다. 음. Alignment 휘어진 거죠?
월라이 같은데.
괜찮겠지?
네, 괜찮아요.
이, 장, 이 상태로 자꾸 반드시 가면 되는 거잖아. 타이어 버티겠지?
무리만 안 한다면. 형이 거기서 이거 이거 신경 쓰다 못 타.
갔다 올게요.
아하. 아, 위험한 상황이야. 네.
자이언트 코너를 한번 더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가봐야겠다. 이런 느낌으로. 아, 고생했어요, 진씨. 재밌네. 아, 너무 근데 하위권에 있어서 운전하는데 재미없었겠다. <laughs> 내가 십일 위라고? <laughs> 어, 무질인데?
잠시만요.
첫 영암 스프린트 경기. 제가 영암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<laughs> 이게 어떻게 탈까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여기저기서 좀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재미있게 잘 달릴 수 있었습니다. 일단 영암이 고속에서 미끄러지는 느낌이 확실히 재미가 있는데 그걸 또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안경이 앞이 안 보여가지고 정말 애먹었어요. 이게 어, 앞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토요일 경기를 다 마쳤습니다. 일단 최후미 그리드로 시작을 했는데 그냥 자리만 지키면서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또 꼴찌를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네 대를 추월했더라고요. <laughs> 어느 틈에 그렇게 추월했지? 어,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. 어, 경기가 안 끝났습니다. 일단 제 경기는 끝났지만은 이제 같이 엔클럽 코리아로 나오신 어, 티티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어요. 그래서 티티 선수분들 파이팅의 응원을 좀 해주고 저녁 먹으러 가야죠. 아무튼 저의 오늘 경기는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기분 좋게 차 잘 지켜서 마무리한 거에 해피 해피 해가면서 내일 현대 N 페스티벌 진짜 마지막 라운드 팔 라운드 경기를 재미있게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날 때 되니까 진짜 아쉽네. <laughs>
못 나올 것 같아. 아, 맥스부터 마크도 존나 많아.